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말한 것을 간추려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심리학자 프로이드는 음, 쾌락 원칙에서 사람은 기본적으로 즐거움을 추구하는 본능적인 욕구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것은 즐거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프로이드는 쾌락 원칙이라는 말을 했어요. 그런데 어, 나치들에 의해서 오랜 동안 수용소 생활을 했던 빅터 프랭클이라는 심리학자는 어떤 얘기를 했는가? 의미를 추구하는 의지에 따라서 움직여야지 인간의 그, 그것이 인간의 삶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빅터 프랭클은 의미를 추... 행복이란 우리가 장애를 극복해야 한다는 것을 전제로 한 그런 말이죠. 근데 현실에서는 이 두 가지가 다 충족이 돼야 됩니다. 어쨌건 프랭클은 인간에게 실제로 필요한 것은 긴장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자신에게 가치가 있는 목표를 위해서 노력하고 투쟁하는 상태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어떻게든 긴장에서 벗어나, 긴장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신이 실현할 수 있는 어떤 잠재적 의미를 갖는 것이 그것이 인생이다 라고 말한 것이죠. 즐거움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우리 삶이 주는 크고 작은 즐거움에 감사할 줄 아는 자세, 이것이 진정한 의미와 즐거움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즐거움과 의미, 예, 이 즐거움과 의미, 이 두 가지가 어, 이 두 가지가 만약에 함께 만난다면, 현재 이익과 미래 이익이 함께 만난다면 그 동반 상승 효과는 엄청날 것입니다. 자신의 일에서 목적의식을 발견하면 즐거움은 더 커지고, 어떤 활동에서 즐거움을 얻으면 더욱 의미 있게 느껴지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즐거움과 의미는 같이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얘기. 일본의 가와무라 노리유키라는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이분의 말하길 사람의 마음은 오슬로 게임판과 같다. 검은 알이 압도적으로 많아도 흰 알 몇 개만 있으면은 판세를 바꿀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어딘가 한 군데라도 밝은 조짐이 있으면 그것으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상처가 많은 사람, 고민으로 육체적인 병을 얻은 사람들은 마음 안에 흰 알을 찾아내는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긍정적 사고는 긍정적 사고를 하는 본인이 건강하면 더 효과가 있어요. 건강하지 않은 몸과 마음에 억지로 할 수 있어 열심히 해야지 다짐하는 것은 채찍질에 불과해서 자칫 부정적 결과를 초래하고 만다는 것이죠. 자, 뇌의 보상계를 자극하는 것은 약한 나를 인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턱대고 열심히 하는 것은 뇌의 벌계를 자극한다는 것이죠. 보상계란, 보상계와 벌계란 뇌에 복잡하게 얽혀있는 신경세포 가운데 쾌감이나 의욕을 느끼는 영역을 보상계라 하고 불쾌감, 고충을 느끼는 영역을 벌계라고 합니다. 이것을 사회심리학자 제임스 올즈가 처음으로 발견하고 이야기를 했죠. 예. 자, 조금 어렵나요? 음. 자, 채찍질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산다는 말을 자랑스럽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의 말을 들으면 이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말이나 소처럼 생각하는 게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이들이 채찍질 운운하는 것은 왜 그런가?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자연스러운 요구에 대항함으로써 스스로를 파괴적인 그런 영역으로 몰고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고심극기니 뭐 자기 자신을 갖다가 어, 절제하는 것이니 이렇게 미화시켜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그런데 심하게 이렇게 하는 것은 단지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고 일상생활의 기본적 활동에서 더욱 심한 자기 비난을 야기하고 강도 높은 죄의식과 기능 저하, 소외감, 임상학적 우울증 등의 상태를 만들 뿐입니다. 이런 분들은 건전한 자기 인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인간은 존재하면서 지속적으로 창조하고 수정하고 경험을 품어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사람은 생물학적 전략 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하루 중에도 정신이 느슨해지는 규칙적인 주기를 경험하는데 이것을 생물학적 리듬이라고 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생물학적 리듬에 대항하기보다 그것을 보호적이며 자기 보존적인 체계로 구성하는 것을 인정하고 이 구조를 내면화하고 수용하고 그 상태에서 최선을 도모하는 것이 가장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자, 우리는 마음의 고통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고통의 주 원인은 내면에 있습니다. 즉, 내적인 관계, 나와 나와의 관계, 거기에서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자기 안에서보다 외부에서 고통의 원인을 찾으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 외부에서 원인을 발견하면 고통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고, 내적인 것보다 외적인 것에서 원인을 찾는 것이 고치기가 쉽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라이너 마리아 릴케, 마리아 릴케라고 하는 시인의 글을 좀 어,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 생각됩니다. 마음 안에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다면 인내하십시오. 질문 자체를 사랑해 보도록 노력하십시오. 지금 대답을 찾지 마십시오. 대답이 주어지지 않는 이유는 대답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지금 당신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부둥켜 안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문을 품고 살다 보면 당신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당신이 그렇게 찾았던 대답이 어느 날 당신 안에서 발견될 것입니다. 라는 시입니다. 잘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시인 안혜숙 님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시, 하늘이 자고 있네 라는 시를 보내드립니다. 하늘에 까만 구름이 흘러 밤이 오니 하늘아 종일 힘들었지 이제 그만 자. 이쁜 망토 걸치고 하늘에다 예쁜 욕 깔고 구름 위에 살포시 누워 바람결에 흔들거리며 하늘아 오늘 수고했어. 두둥실 뭉게 구름 위에 고됨 맡기고 잘 자렴. 하늘아 안녕 잘자. 나도 구름 위에 넓은 평상 만들어 뭉게구름 덮고 잘게. 예, 참 이쁜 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강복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